아, 그래요?
무려 젊게 살고 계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생체 나이가 세 살이 아니라 한 십 년은 젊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욕심인가요?
아, 아니, 예. 네. 네, 아니 근데 맞으세요.
네.
실제로 생체 나이가 젊게 <laughs> 나오신 이유는 이제 아마도 활동량이 굉장히 많으셔서 몸에 쓸모없는 지방을 많이 태우게 되고, 그리고 항상 건강하고 긍정적으로 밝게
네. 네. 음. 음. 네, 좀 제가 좀 그렇습니다.
노력의 결과겠죠?
아기를 네 명이나 낳으셨는데 몸의 체지방량이 십 점 육 킬로그램밖에 안 되세요.
<laughs> 네네. 아, 네.
복부에 복부 지방이 전혀 없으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더 놀라우신 거는 내장 지방은
<laughs> 네.
김혜연의 내장 지방은?
거의 한 개도 없으세요. 거의 한 개도 없으세요.
아, 네.
그나마 있으신 지방이 그냥 피하 지방.
아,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예, 피부에 그냥 붙어있는 그런 지방 정도?
너무 좋다.
네. 있는 그런 지방 정도?
너무 좋다.
네.
가수 김혜연 실제 나이 사십삼 세, 생체 나이 사십 세. 삼 년 젊게 살고 있는 김혜연, 규정 속도 유지.
뼈가,
뼈 건강을 확인하기 위해 골밀도 검사를 추가로 진행했는데,
아이를 많이 낳잖아요. 네 번의 출산과 뭐 임신, 출산 반복, 그 뭐 그 후가 평범한 사람들보다는 좀 많이 힘들어지지 않았을까, 내 몸을 혹사시켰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는데.
다둥이 엄마 김혜연, 그녀의 뼈 건강은 괜찮은 걸까?
뼈가 굉장히 튼튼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 사실 임신과 출산을 반복하실수록 이 항노화 호르몬도 떨어지면서 골밀도가 많이 안 좋아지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음.
그 젊은 친구들하고 비교해서도 전혀 밀리지 않는 뼈에 그 밀도를 보였습니다.
음. 아줌마의 파워로.
<laughs> 네.
가수 김혜연 실제 나이 사십삼 세. 네 번의 임신과 출산에도 골밀도 정상, 규정 속도 유지.
정말 이때까지 나오신 출연진 중에서 정말 그 열 살 젊게 살고 계신 그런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으셨는데 안타깝게도
설마 김혜연의 건강에 이상이 발견된 걸까?
제가 뭐 좀 안 좋은가요?
네, 안 좋은 게 하나 있으셨습니다.
아, 네.
안 좋은 게 하나 있으셨습니다.
아, 네.
네.
뭐죠?
바로 호르몬 나이가,
아, 네.
호르몬 나이란 생체 나이의 일부분으로 내분비 기능을 평가한 나이를 뜻한다.
호르몬 나이가 사십삼 세로 실제 나이랑 그냥 똑같이 면역에 중요한 디에이치에이라는 호르몬이 그 실제 나이 평균보다 굉장히 낮은 수치를 나타내셨습니다.
음. 음. 네네. 음. 아,
위 내시경에서 조금 충격적인 결과가 하나 나왔습니다.
네, 네.
불규칙한 생활 속에 가장 걱정했던 부분이 바로 위.
어, 아무래도 저희가 식생활이 불규칙하고요. 그다음에 네 번의 임신 출산 반복이 있었기 때문에 그 위가 되게 많이 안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음, 아기 낳고 나서 예쁜 몸매만 만들기 위해서 먹지도 않고 그냥 다이어트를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몸은 예뻐지고 빠지는데 내 장기들은 다 병들어가는 거예요.
그녀의 위는 어떤 상태일까?
여기 하얀 거 보이세요?
네네.
여기가 식도 부분이에요. 근데 여기가 이게 뭐냐면요.
네네. 음.
이게 곰팡이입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식도에 곰팡이가 살고 있는데요.
음.
정상적인 면역력 가진 사람들은 곰팡이가 증식을 잘 하지 않는데, 그래서 조직 검사를 해봤더니 캔디다라고 하는 그런 진균이 이제 나온 걸로 나왔는데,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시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디에이치이에이라고 하는 호르몬, 노화가 되신 거랑 이 호르몬이 면역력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져서 곰팡이가 자란 거.
음. 네네. 네네. 음. 음. 네네.
네.
뭐 약을 먹거나 뭐 이런 뭐 좋은 걸 먹지 않고 그냥 이대로 방치해두면 어떻게 되죠?
네. 식도염들이 계속 계속 진행이 되게 되면 식도 점막이 파괴가 돼서 이게 그 다음 단계는 바레트 식도라 그래서 식도의 점막이 영구적으로 손상이 와서 변할 수가 있고요.
네네.
이렇게 되면 식도암이 생길 확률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식도 염증이 계속 진행이 되다 보면 저희가 이제 성대 같은 데도 위산이나 이런 게 역류가 돼가지고 목소리 손상이라든지 성대 손상을 입힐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음. 음.
전국을 종횡무진하는 인기 트로트 가수 김혜연, 그녀의 목이 위험하다?
어쨌든 간에 선생님.